어서오세요. 프리티 우먼입니다. <laughs> 프리티 다육입니다. 그러려고 그랬어요. 제가 지금 여기서 지금 어, 백년 다육이라는 데서 이렇게 멋진 곳에서 지금 다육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여기 지금 전라남도 무안군이에요. 어, 저희 집 바로 옆이죠. 음, 여기 사장님 택배도 해주신다고 하네요. 택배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어, 한 번씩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요. 가까운 데 사시는 분들은 오셔갖고, 어, 다육이 이 아이들 한 번씩 보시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하고 아주 예쁘게 아주 단정하게 해놓으셨네요. 아주 이쁜 아이들이 참 많습니다. 여기 러스트레일, 아우 멋져라. 너 손톱이 참 예쁘다 얘. 로스트, 러스트레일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제 러스트레일은 원래 러스트레일 금 막 그렇게도 많이 부르죠. 근데 이 러스트레일은 이렇게 손톱이가 뒤로 뒤집어지면서 이렇게 손톱이 뽀족뽀족한 거, 요게 매력이에요. 어떻게 보면 제이드스타도 닮고 막 그랬죠. 근데 요즘 음 아주 요렇게 어쩌면 이렇게 매대를 단정하게도 요렇게 해놓으셨는지 그냥 귀염귀염한 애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렇게 예쁘네요. 아유 진짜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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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고요. 지금 음 여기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같은 요런 아이들 요즘 창 가격대가 이렇게 지금 막 만 팔천 원대 가격대가 이렇게 만 팔천 원대가 있고, 막 여기 불꽃이라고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삼만 삼천 원 막 이런 식으로 가격이 이렇게 다 적혀 있네요. 레드플럼 이만 사천 원 가격이 적혀 있으니까 참 좋네요. 제클린 삼만 원. 어머, 제클린 사이즈 이거 참 좋아요. 사이즈도 좋고, 가이아, 초이가이아 유명하죠. 초이가이아는 유명한 가이아입니다. 초이가이아가 이만 이천 원씩이면 진짜 괜찮은 가격입니다. 지금 여기 딱 세 개 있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초이가이아 <laughs> 여기 사장님 전화로 연락주세요. 초이가이아면은 어우 유명한 거예요. 이 초이가이아 맞습니다. 제, 저는 요 초이가이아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블루드래곤, 블루드래곤도 여기 어, 만 이천 원 돼 있죠. 어, 이 아이도 여기 사장님네 농장 이름이랑 같이 다 써 있네요. 와, 베로니카도 있어요. 음, 베로니카도 요즘 베로니카 오만 원 맞습니다. 베로니카 오만 원, 스텔라 이만 이천 원 괜찮네요. 아주 가격대가 요즘 창 살 마음이 나죠. 엘크원금도 삼만 원대, 요 금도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매니아 생활 하시다가 요거 지금 하시나 봐요, 사장님이. 이게 정리 정돈된 거 보면 이게 매니아 생활 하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 제가 봤을 때 맞, 맞, 맞아요?
네, 맞대요.
아, 맞대요. <laughs> 응.
매니아, 매니아 언니로 한 삼 년?
그죠? 아, 예, 예.
예.
제가 봤을 때 그래요. 보니까 이 매니아 생활 하신 거, 요거는 멕시코 미니마 같아요. 와우, 예뻐. 멕시코 미니마. 바글바글바글, 다글다글다글. 어우, 너무 예뻐. 봉국이 꼽혔네. 봉국이 맞을 거예요.
아닌가? 봉국이? 어, 백봉국이 맞을 겁니다. <laughs> 이제 맞을 겁니다. 또 여기서 또 맞추기 게임 하고 있어. 나나우크미니. 여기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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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맞추기 게임 또 시작, 또 시작됐어. 아우, 나 아르제. 아르제 열 개 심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르제. <laughs> 근데요, 여기 참, 어, 제가 이 피치멜로 같은 경우, 제가 피치멜로를 십, 십 얼마 주고 사본 기억이 있고, 뭐, 책으로 싸, 싸게 샀을 때가 완전 콩대기만 한 거 오만 원 샀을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피치멜로가 요만한 사이즈가 지금 삼만 원 돼 있어요. 가격대가 완전 괜찮은데요. 그리고 이렇게, 자, 여기 우리 이, 여, 이게 지금, 어, 소인재, 유적곡. 이게 유적곡이에요. 유적곡인데 꽃 핀 거 보세요. <gasps> 꽃이 이게 소인재, 소인재 금이네. 지금 금이 여기 섞여 있죠? 이게 소인재하고 유적곡하고는 비슷비슷한 꽃을 피우는데요. 야, 꽃이 거의 이런 식으로. 야, 꽃 보세요. 요 꽃. 꼭 들판에 핀 들국화 같지 않으세요? 아이고, 여기 사장님이, 어머, 얘, 얘가 아마 용피일 거예요. 용피. 얘는 새빨갛게 물이 들어서 아마 제가 용피로 알고 있어요. 용피 맞나? <laughs> 나 지금 용피 맞나? 그러면서 우리 짝꿍 얼굴 쳐다보고 있고요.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당선금을 지금 이 꽃대를 자르신 것 같아요. 얘가 꽃이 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꽃대가 이래, 이래요. 이래서 이렇게 꽃대를 잘라준 자국이 있는 거예요. 와, 여기 지금 요 멘토사 같은 아이들. <gasps> 멘토사도 이렇게 묵둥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잘 키워놓으셨네. 멘토사 좋아하시나 보네. 아, 이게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각이 지면서 요런 얼굴이 나오는 겁니다. 예쁘지요? 여기 릴리패드도 있고요. 와, 세상에 너무 예쁘다. 얘 뭐야? 이거는 뭐야? 얘는 가운데는 얘 뭐지? 가운데는 원노 같고 가에는 용을 같고, 얘는 잘 모르겠습니다. 꼭 섞어 놓은 것 같고요. <laughs> 이건 오팔리나 같고, 어, 지금 여기서 또 맞추기 게임을 하고 있네요. 이 저게 뭐야? 저 가운데다 희한하게 섞어 놓으셨네. 어, 예쁘죠? 음, 세상에. 아이고, 여기 오니까 또 이런 게 있네. 이게 지금 오로라. 이거는 오로라 금이에요. 오로라 금이고, 얘는 레드베리고요. 자, 레드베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요것도 오로라. 어, 사장님 이런 것도 좋아하시나 보다. 요거는 누비틴트.
어, 맞을 겁니다. <laughs> 맞을 겁니다. 자, 어, 이런 식으로. <gasps> 야, 예쁘다. 얘가 로페스트리 금이었나? 어, 제가 요즘 요런 아이들을 잘 접하지를 않다 보니까 막 이름도 이제 까먹고 다니고요. 요즘 막 잘 생각도 안 나고 맨날 화병에 승질만 내고 있고. 얘는, 얘는 뭘까요? 얘 키싱인가? 뭘까요? 와, 예쁘다. 이제 세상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아이를 다 잘라버린 후에, 어, 깍지가 껴갖고 잘라버린 후에 제가 이렇게 새꾸를 이렇게 염자를 이런 식으로 해놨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그 다음 해에 꽃을 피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그 사진을 제가 없앴더라고요. 진짜 이렇게 다 잘라버렸었어요. 정말로요. 깍지가 너무 심해가지고서. 음, 여기는 뭐 바이솔도 막 이렇게 있고. 얘는 얼마짜리야? 음, 바이솔. 사장님도 요렇게. 음. 한번 놀러 오세요. 여기 놀러 오시면은 뭐 그냥 여기 옥연 꽃폈네요. 옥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옥연, 옥연이 아마 음, 옥연 꽃이 향이 지금 엄청나게 폴폴 올라옵니다. 여기 지금, 음, 여기 사장님 명함 지금 거꾸로 들고 있습니다. <laughs> 어, 백년다육이라네요. 여기 한번 놀러 오셔갖고요. 그리고 택배 가능하시답니다. 전화하셔서 택배 되냐고 한번 여쭤보세요. 아, 옥연 너무 예쁩니다. 상당히 예쁘고요. 여기, 어, 몰라코도, 몰라코 맞을 겁니다. 몰라코. 예, 요즘 구경하기 힘든데. 어, 이쁜 애들. 이쁜 애들 뭐 저희 집에서 염자, 염자 막 찾으신 분들, 요 골드코인이라고도 하죠. 요 골드코인 요런 애들 여기 다 있네요. 호빗도 있고.
이쁜 남자들 다 나가라.
네, 이쁜 염자 다 나갔대요, 사장님이. <laughs> 여기 <laughs> 자, 여기 연봉도 있고요. 이게 군작이야? 어머, 군작도 있네요.
네, 굉장히.
여기 올펫도 있고요. 오셔서요. 여기 사장님 명함 나갔으니까 루비틴트 이런 거 택배 된다니까. 루비틴트도 지금 육천 원 가격도 괜찮네. 한 몸이죠, 사장님? 합식인가요?
네?
합식인가요?
네, 합식이에요.
어, 합식이래요. 합식이래도 요 정도 얼굴 사이즈면 육천 원이면 가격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여기 한번 놀러 와 보세요. 아니, 딴 데 가면 이렇게 가격을, 저희 집도 가격을 잘 안 꽂아 놓거든요. 제가 이제 그 유튜브 영상 나갈 때 빼고는. 근데 가격을 이렇게 다 해 놓으시니까 좋네요. 그리고 어, 아, 젊은, 어, 어, 여기 아드님이 사장님이시래요.
젊은 아들이 사장이라서. 아들이 사장이라서.
<laughs> 아이, 예쁘다. 진짜 용월도 있고 연봉이도 있고. 진짜 여름에는 이 연봉이나 영어 같은 경우는 습도를, 높은 습도를 싫어해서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습도, 이 한풍, 환풍 시설만 잘 돼 있으면은 얘네들 걱정 없는 애들이 얘네들이에요. 생각보다는. 근데 상면에서 일단은 물 맞, 물 맞잖아요. 그러면 막 우두두 다 떨어져요. 대신 또 가을에 다 나와요. 나오고 그래서 또 나름 또 착해요. 제가 봤을 때는. 얘는 무슨 페스티벌, 페스티벌금인가? 페스티벌금. 얘는 마리드금. 얘는 마리드금 같고요. 어, 오늘도 어김없이 또 막 이름 맞추기를 하고 있는데요. 와우, 이쁜 애들 참 많습니다. 지금 하우스가 이렇게 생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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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구경들 하시고 있고 그러는데 너무 깨끗해요. 깨끗해서 좋네요. 녹기란. 야, 부영. 여기 라울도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셨고요. 어, 예쁘죠? 아우, 난 이렇게 우리 매장에도 이렇게 이쁜 애들 있는데 이렇게 다른 매장에 와서 또 구경하는 것도 재미가 있어요. <laughs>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우리 엄마가 또 소인제 금이 사고 싶으시다 그래서 또 소인제 금을 사러 왔습니다. 소인제 금 사러 왔다가 지금 또 제가 이쁜 애들이 있길래 요렇게 요거 보시면은 지금 미유미유래요. 만 사천 원인데 요 가격 괜찮네요. 어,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아, 까망이. 어, 사이즈도 작지도 않아요. 사이즈 한, 한참 커요. 사이즈도 크고 너무 좋아요. 음, 성미인도 있고 요즘 이렇게 리틀 저 보세요. 막 저기 막 우리, 우리 짝꿍이 막 다 계산해 주세요 막 그러면서 지금 우리 엄마 집은 거 다 계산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저는 왜 제가, 제가 희한하게 다육이 가게를 하면서 엄마 다육이를 좀 이, 좀 갖다 줘야 되잖아요. 근데 막상 이게 싣고 오려면은 그게 왜 힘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힘든 것도 없어요. 힘이 왜 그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도 이렇게 엄마 좀 갖다 줘야지 하고 한 박스만 싣고 오면 되는데 어렵지 않은 건데 그 참 쉬운 건데 그게 그렇게 안 되네요. 샴페인도 이렇게 각각 이렇게 다 심어 놓으셨고요. 여기 마블금도 참 이쁘네요. 세상에 쌍두가 아주 지금 밥이 넘쳐요. 지금 밥이 넘치게 이렇게 해놓으셔가지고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일단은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해요. 깔끔해서 이렇게 받았을 때 기분이 참 좋을 것 같은 그런 다육이들이 많습니다. 이 러우 보세요. 아미스타, 아미스타 이것도 만 이천 원짜리인데 괜찮고요. 이렇게 예쁘게. 야, 여기도 아비유 꽃핀다. 아비유, 넌 저기 눈대리꽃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laughs> 제가 앞전에 꼭 보여드렸죠? 아, 예뻐요. 여기는 지금 여미올이고요. 여미올 요쪽에는 지금 홍매화나 요 베이비핑거 요런 아이들 이렇게. 여기는 처부엽 변경이라고요. 요 아이 처부엽 변경도 색깔 물들면 상당히 예쁘고요. 여기 예성 이쁜 거 보세요. 예성 예쁘죠? 예성도 엄청 이쁩니다.
그리고 이제 사장님이 뭐 택배는 이제, 어, 처음 해보시는 거라서 택배는 이제 통째로는 이렇게 화분이랑 같이 가는 건 아니고요. 따로따로 뽑아서 어떻게 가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택배는 발송은 하시긴 한데요. 여기 보세요. 이거 페리도트 같은데 춘매인가?
그때 그거는
사장님 이거 뭐예요? 페리도트 사장님 춘매? 페리도트? 페리도트 여기 맞네요. 우리 집 페리도트 하나도 없는데 이쁘네. 세상에 페리도트도 엄청 이쁘네요. 이렇게 해서 어, 예쁜 거 구경하시고 이쁜 거 맞네요.
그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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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희 프리티다육에는 페리도트도 없어요.
저는 검은 검은 붙이다 검은. 아까 누가 언니가
여긴 있네요. <laughs> 자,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오셔가지고서요 구경 한 번씩 하시고요. 여기
그래 내가 저는 사간 건 저것 아니다니까. 노란 꽃 피는 거 저거 아니죠.
자 요렇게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여기 봉국이.
노란 거 내가 사간 거는
응. 자, 이거 봉국이 맞죠? 예, 봉국이.
백봉구, 예.
전 봉국이라 그래요.
예, 아, 봉국이.
어, 봉국씨.
꽃향기가 너무 좋죠.
아, 그럼요. 봉국씨 꽃향기 좋고 아까 옥연 꽃향기 좋고 오늘 아, 포겔지리.
응. 응, 흔하지 않는 포겔젤리.
음.
꽃, 꽃이 너무 이뻐.
어, 너무 예쁜데요.
예, 예.
오늘 여기 마, 엄마 사셨어요?
내가 엄마가 샀다.
네, 우리 엄마 쇼핑하셨답니다. <laughs> 저희 어머니 쇼핑하시러 오신 겁니다. 쇼핑 올 땐 항상 제가 따라옵니다. 자, 오늘, 어, 오늘 마지막 저 라스트 어, 멘트는 여기 봉국씨 앞에서 하겠습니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여기 여기 사장님 명함 나갑니다. 여기 명함 여기 어, 전남 무안군 삼향읍 맥포리 이천사 번지 백년다육입니다. 여기 놀러 오셔서 예쁜 아이들 참 많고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구경 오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